응?
오래됐잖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지금 작년에 놨던 대박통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뭐하고 계신 건가요?
청소하고 있어요, 청소.
청소요?
네.
아, 작년에 놨는데 이거 벌이 들어갔던 대박인가요?
아니, 안 들어갔어요, 벌이.
안 들어갔어요? 아, 그럼 안에 뭐 곰팡이나 이런 거 제거해 주는 건가요?
네, 이런데 곰팡이 같은 게 있어갖고,
아, 근데 이런 게 1년 한 번 비를 맞고 밖에 이렇게 한번 나눴던 게 잘 들어가는 건가요?
오래된 게 잘 들어가요, 벌통에.
아, 오래된 게. 아, 그럼 왜냐면 이게 냄새 때문인가요, 혹시?
나무 특유의 냄새도 있고, 벌들은 묵은 벌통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 아, 묵은 벌통을 좋아한다. 산태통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깔끔하게.
이게 한 2년 묵었는데,
예. 예. 소충 아닌가요, 여러분, 이거?
소충이에요, 소충.
야. 네. 먼지가 뭐 엄청납니다, 여러분. 예?
오래됐잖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지금 작년에 놨던 대박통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뭐하고 계신 건가요?
청소하고 있어요, 청소.
청소요?
네. 이게 한 2년 묵었는데, 아마 내년도에 갖다 놓으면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만약에 이거 안에 곰팡이 핀 거는 혹시 토치로 그을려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청소만 해줘? 이건 뭐 그렇게 곰팡이가 없는데.
한번 토치로 한번 싹 그슬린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밀랍을 바를 거군요. 아, 여러분 내년도에 이제 갖다 놓을 건데, 날이 좀 따뜻해지면 이제 황소자리도 한번 찾으러 다닐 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그늘에 이게 너무 앞뒤가 꽉 막힌 데 있어갖고,
이렇게, 예, 예. 아, 그늘에 있어가지고 밑에, 예. 아, 혹시 뭐 말벌집이 들었는지 한번 개봉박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게 다 곰팡이거든요, 곰팡이. 예, 보시면은, 이게 바닥면이거든요, 바닥면. 아, 이게 천장이죠. 예, 보세요. 소충 아닌가요, 여러분, 이거?
소충이에요, 소충.
야, 소충이 죽은 거 보십시오, 여러분. 안에.
이게 안에는 굴피인데 지금,
예. 예, 저 위에 거는 굴피네요. 굴피로, 굴참나무 껍질로 뚜껑을 만들어 놨는데,
예. 근데 이게 설통 놓는 위치가 너무 햇빛이 안 들어가는 데다 놔서
예. 아, 습하고. 아, 그래서 이렇게 소충이랑 이게 죽은 게, 아.
곰팡이가 이게 많이 피네요.
예전에 보니까 이게 벌이 들어갔다 나왔거든요, 여기. 왔다 갔다 하긴 했었는데, 아.
근데 이게 안 맞다 보니까,
네, 요것도 한번 청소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여러분.
예, 소충이
소충 보세요, 소충. 이렇게 정비를 해놓고 좀 한가할 때 정비해놨다가, 예.
이런 거는 내년에 자리만 좋은 데 놓으면 잘 들어가요.
예, 황소자리를 또 찾아서 아마 조금 조금씩 또 자리를 또 알아보러 다닐 겁니다, 여러분.
이게 개미도 안에 들어가 있네.
아, 개미랑 뭐, 소충이랑, 예, 이거 곰팡이 엄청나네요.
곰팡이, 곰팡이.
깔끔하게 이것도 청소해서, 내년도 저 벌통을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이거.
야, 예, 예.
그래서 이게 바닥에서 습기가 자꾸 올라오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아, 그러면 이걸 위치가 그 원래 습한 데를 안 좋아하잖아요, 벌들이.
습한 데를 아주 안 좋아하죠. 이게 왜냐면 햇빛이 오전에 들었다가 오후에 지는 쪽이 제일 황소자리예요.
예, 예, 예. 아, 그럼 거기는 그렇게 썩 좋진 않은 자리 같네요, 그럼, 그죠?
이거는 1년 내내 이제 햇빛이 잘 안 드는, 왜냐면 이게 봄에는 나뭇가지 때문에 나뭇가지가 없어서 나뭇잎이 없어서 괜찮은데 이게 우거진 데를 갖다 놓으면 이렇게 이제 햇빛이 안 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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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곰팡이가 뭐 엄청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깔끔하게 한 다음에 토치를 한번 싹 그슬르고 깔끔하게 에어로 한번 분 다음에, 여러분, 이게 밀랍을 발라갖고 내년도 또 갖다 놓을 겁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면
예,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돼야죠. 예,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내년에 내가 갖다 놓으면 잘 들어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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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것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이것도 내내 이게 곰팡이가,
아, 이것도 뭐 대박인데, 예, 곰팡이가 장난 아니에요. 이 중에 이거, 우리 그때 벌통 들어갔던 거는, 아, 저기 갖다 놨고, 예, 요거는 벌이, 예, 보니까 그 자리가 썩 좋진 않네요, 여러분.
예, 뽀송뽀송뽀송해야 돼.
또, 황소자리를 찾아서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깔끔하게 청소를 해놓고. 네. 먼지가 뭐 엄청납니다, 여러분.
한번 해서 토치로 한 번만 딱 그슬러주면 되거든. 이것만 해도 많이 나와요.
네, 그래도 한번 싹 불어냈습니다, 에어로. 자, 요거 한번 토치를 한번 그슬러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곰팡이 핀 곳을. 일단은 솔 같은 걸로 싹 문질러 가지고 곰팡이 겉에 걸 좀 긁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어로 한번 불고, 그 다음에 이제 찌꺼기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토치를 한번 그슬러 주는 겁니다, 여러분. 예, 깔끔하게. 그래서 이것을 좀 햇볕 있는 곳에 좀 나가고 좀 건조를 시킨 다음에 뽀송뽀송하게, 그 다음에 밀랍을 발라갖고 놓을 거거든요, 내년도에.
말려야 돼.
예, 토치 사용하실 때 항상 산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불 조심하시고요. 예, 이렇게 그슬려 가지고,
소리.
예, 토치를 거슬른 다음에 이 솔로, 다이소에서 이거 얼마 안 해요. 한 2,000원 할래나 이거? 네, 2,000원이죠, 2,000원.
2,000원.
2,000원짜리 다이소 솔로 토치를 한번 싹 거슬른 다음에 이렇게 찌꺼기를 청소해서, 어우, 먼지가 뭐 장난 아니네요. 마스크 항상 착용하시고요, 여러분. 보안경도 쓰시면 좋고요.
벌은 항상 깔끔한 걸 좋아해요.
아, 벌도 사람이랑 마찬가지로
사람하고 똑같아.
이게 한번 들어간 자리만 찾는 이유가 벌이 그래갖고,
네.
그래서 벌통 자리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 예.
옛날부터 어르신들이 다 알던 자리라 새로운 자리 찾기가 어렵죠.
예. 예. 그건 왜냐면 옛날부터 들어갔던 자리는 증명된 자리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리고 그분들이 계속 이어서 놓다 보니까 이 동네에서 새로운 자리 찾기가 쉽지 않아요.
예. 맞죠, 맞죠. 이미 뭐 포화 상태니까, 뭐 자리는 한정돼 있고, 예.
예. 그래서 어르신들이 있던 거 물려받지 않는 이상 벌 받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네요, 진짜로. 아니면 본인 산이 있던가.
그래서 벌 경쟁이 심하다는 거예요, 이게.
아, 그러니까 한번 자리를 맡아놓으면, 여간해서는 자리가 뭐 나오질 않으니까.
이게 상도가 있어서 또 남이 놨던 자리 옆에다가는 솔직히 놓는 게 아니에요, 벌통은.
그렇죠, 그렇죠, 맞죠. 그리고 또 이제 시골에 이제 같이 이제 뭐 이웃 간에 뭐 이렇게 같이 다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외지에서 와서 또 이렇게 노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예. 깔끔하게 이렇게 긁어서 청소를 해줍니다, 여러분. 보시면 이렇게 그래도 예, 에어를 한번 싹 불 건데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 여러분.
에어를 한 번만 싹 불어내면
곰팡이 폈던 게 전과 후.
이제 나머지는 밀랍이라 반질반질 한번 해서 토치를 한번 구워갖고 한 번 더 해서 말려서 설치하면 이제 되죠.
예. 아, 나머지 밀랍이고 이렇게 해서 예. 예, 이렇게 해서 비닐하우스에 놔뒀다가 말려가지고 예, 예, 알겠습니다. 깔끔하게 그래도 청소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생각보다 잘 들어가요, 이거.
아, 요번에도 사각 좀 잘 들어갔었는데, 예, 한테가 거기 특히 거기에서 이제 소나무가 잘 들어가나 오동나무가 잘 들어가나요?
원형통이 제일 잘 들어가고, 한테통 옛날 오동나무가 제일 좋죠.
아, 오동나무가 제일 좋고, 예, 예.
왜냐면 짐이 없다 보니까 가볍고,
올해 뭐 아무튼 오동나무도 뭐 잘 들어갔었고요. 대박도 요번에 들어간 거 좀 아주 잘 또 꿀을
그래서 요 안에 합판을 하는 대신 이제 이렇게 굴피 껍질로 하면
예, 굴피 껍질 굴차나무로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이거.
벌이 또 좋아져요.
예, 굴차나무라면 통기성도 좋고 아무래도 자연재료이기 때문에 벌들이 훨씬 더 좋아합니다. 통기도 좋고.
근데 또 내년도에 또 놔야 되기 때문에
예, 숨쉬는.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요 입구 자체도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틀려요.
예.
입구가 이제
요거는 입구가 요거, 요런 게 동그란 거.
예.
예. 요런 게 있고, 예.
이런 굴 형식이 좋긴 좋은데,
아, 이게 더 좋아요? 이런 거보다?
근데 이제 장단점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말벌이 잘 들어가요.
이것보다?
말벌이.
그렇죠. 이게 크니까, 구멍이.
처음 벌 받을 때 말벌이 먼저 들어가면 절대 벌은.
그 말벌이 집을 짓는 이유가 그거군요. 작년에 보니까. 안에 말벌집을 졌더라고요, 안에.
말벌은 양지 있는 데를 좋아요. 햇볕이 잘 드는 곳. 근데 그런 데 갖다 놓으면 이게 말벌이 잘 들어가요. 뭐
왜냐면 우리가 수시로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좀 낭패입니다, 말벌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해도 잘 들어가긴 하는데, 이러면 이제 말벌은 잘 못 들어가고,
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 야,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리만 좋으면은 다 들어가죠.
예,
뭐. 딱 좋네요.
청소를 한번 해 놓겠습니다, 여러분. 예.
방법은 봄에 이제 벌통 놓을 때 한 번 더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봄철에 대해서 방법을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청소하면 깔끔하게 청소 미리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미리미리 해 놓으시면, 예, 좋습니다.
미리 해놓으셔야 돼요. 이 밀랍이 있기 때문에 나무에 곰팡이는 없어요.
아, 그렇군요.
이게 밀랍 붙여놓던 데라.
예. 그러니까 손쉽게 제거는 가능하군요.
그러니까 이게 밀랍을 발라서 이렇게 굽는 이유가 이 나무에 배야 돼, 이게 밀랍 냄새가.
예.
지금 이게 소나무거든요.
예.
소나무는 진액이 있어서
이거는 국내산인가요? 수입산인가요? 이 나무는.
벌통은 다 거의 수입이죠.
아, 수입산이요?
국내산도 있긴 한데 구하기는 뭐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아, 어렵고.
근데 요즘은 이제 거의 그래서 거의 오동나무나 이런 걸로 많이 사용하지. 냄새 때문에.
예, 예.
오동나무 벌통은 그에 갖다 놔도 잘 벌이 잘 들어가는데, 예, 소나무는 한 2, 3년 지나야 돼.
아, 그렇죠. 저희가 경험을 해보니까 오동나무는 확실히 잘 들어가더라고요. 네, 저희도 그때 한 2년째 아마 들어갔죠.
예.
첫년도는 안 들어가고, 소방.
한 2년 정도 돼야.
예.
그래서 이제 묵은 벌통이 재산이라는 게 이렇게 묵은 벌통을 만들어 놔야 매년 이제 벌 받기가 쉬운데, 이런 건 돈 주고도 잘 안 팔고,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자리 반점은 100% 이제 들어가죠.
네네네. 그래서 이 다이소에 있는 이제 긴 청소 솔을 2,000원밖에 안 하니까 요것도 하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다른 거 있으면 시장에서 사셔도 되고요.
철수세미 뭐 이런 걸로 되죠.
아, 철수세미로 다른 거 뭐 솔 없으시면 집에 있는 뭐 마트에 가서 철수세미 하나 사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제 장갑을 찌시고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애벌레 있는 건 싹.
예.
이 틈에 애벌레가 잘 껴갖고 그렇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